안녕하세요, 보스다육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즐거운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가 요렇게 마리아 군생 군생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요 아이들 어, 금이 많지 않은 분들 추천드리고요. 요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군생을 밭에서 키우다 보니까 요렇게 여러가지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번 얼굴 한번 보시고요. 요 아이들 다섯 개 오만 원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요 아이들 군생으로 다섯 개 드리고요. 자, 나머지 하나는 요 철화 밭에서 정리하면서 요 철화 하나씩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철화는 사이즈가 보시면 요렇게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네, 십 센티미터 넘는 철화 하나, 그리고 군생 다섯 개 해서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아이들 보시고요. 군생은 제가 웬만하면 인물 좋은 아이들로 뽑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아이들 하고요. 음, 밭에 보면 요렇게 지금 군생이 요렇게 있죠. 지금 보시면 금이 예쁜 아이들로 골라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금번식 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예쁜 아이들 먼저 골라서 제가 다섯 개 선택을 해서 드리고요. 그리고 철화, 지금 보시면 요렇게 밭에 철화가 있습니다. 철화 예쁜 아이들로 골라서, 통통한 예쁜 아이들 골라서 하나 넣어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요. 요런 아이들 철화, 요런 아이들, 네, 보시고 철화는 어, 좀 예쁜 아이들로 요렇게 금이 많이 들은 아이들로 골라서 넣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요렇게 군생, 마리아 군생 다섯 개, 그리고 철화 하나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 오만 원. 네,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고요. 한 두 분에서 세 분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요 영상 보시고요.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제가 안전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지 않습니다. 수량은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하이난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예전에 제가 수입했는 다육이라고 해서 구입을 했는데요. 모주, 네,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금방 다 판매가 완료됐고요. 지금 이렇게 번식하고 있는 아이 중에 제일 큰 사이즈 오늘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 요 아이가 사이즈가 지금 칠 센티미터 넘고요. 하이난, 네, 요 아이는 오늘 판매가 오만 원 준비했습니다. 보시고요. 요 아이는 수입해서 자구 나온 아이고요. 요 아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요 아이는 밭에 이렇게 중간에 껴서 지금 자라고 있는 아이인데요. 지금 분지하는 거 보시면 이렇게 쌩얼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쌩얼도 있고, 이렇게 얘도 쌩얼이죠. 얘도 쌩얼인 것 같고, 요 밑에 얘도 쌩얼이에요. 이렇게 분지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철화 엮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사이즈가 지금 팔 센티미터, 네, 팔 센티미터가 넘고요. 지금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넘습니다. 음, 콩마리아 철화, 예, 금무늬 한번 보시고요. 요 아이는 오늘 제가 삼만 오천 원 준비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마리아 삼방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약간 핑크빛으로 이렇게 붉게 무늬 드는데요. 나중에 성장을 다하면 이렇게 바깥잎에, 네, 붉은 톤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얼굴 한번 보시고요. 삼반은 이렇게 펄감이 이렇게 나온답니다. 지금 얼굴 보시면 굉장히 예쁜데요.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요 잎에서 요 잎까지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청수 한번 보시면요, 요런 얼굴, 네, 요런 얼굴 굉장히 수형 좋고 반듯한 아이인데요. 요 마리아 삼방금 오늘 삼만 원 준비했습니다. 보시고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서머킹 준비했습니다. 블루오션이라고 얘기를 하죠. 서머킹 요렇게 밭에 보면 두 아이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가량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 한 아이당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햇볕이 약간 있나요? 네, 햇볕을 가리고 보면 요런 얼굴 갖고 있습니다. 서머킹. 요 아이는 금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보시면 약간 옐로우금, 옐로우금이 살짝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네, 두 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일 번 아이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아이, 자, 이 번 아이. 네, 왼쪽 편 일 번, 오른쪽 이 번입니다. 보시고요. 한 아이당 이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블루오션. 네, 요 아이 보시고요. 요 아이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아르테미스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지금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이렇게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얼굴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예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아르테미스. 이 아이는 인기 많은 품목이고요. 지금 음, 판매가 많이 돼서 수량이 많이 남아 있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지금 이 아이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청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반듯하게 생긴 얼굴입니다. 이 아이는 오늘 판매가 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아르테미스금. 네, 보시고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쪽빛 에보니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가 굉장히 좀 큰 사이즈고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가 좀 넘는 아이입니다. 얼굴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금 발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밭에 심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 지금 네, 옆에 레오파드랑 여기 살짝 부딪혀서 레오파드를 뽑든 쪽빛을 뽑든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 한번 해드립니다. 쪽빛 에보니금. 요 아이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고요. 지금 이렇게 청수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 아이는 오늘 판매가 칠만 원 준비했습니다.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순수 마리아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얼굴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여러분들 얼굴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요 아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끼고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순수 마리아. 청수 보시면 저기 밑에 조입이 일 층이고요. 뿌리 탄탄하게 박혀 있습니다. 저희가 자고받아서 직접 키운 아이고요. 순수 마리아. 요 아이 지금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 한번 보시고요. 요 아이는 판매가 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행복 마리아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옆에 보시면 요렇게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옆에 자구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전체적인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네, 행복 마리아 금. 금이 상당히 예쁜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자구 하나 포함해서 오늘 판매가 오만 원 준비했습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 아이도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설백마리아 준비했습니다. 설백마리아 군생인데요. 요 아이는 지금 요 아이, 네, 약간 울금이 좀 살짝 있는 아이 하나 빼고요. 세 아이가 더 있는데 세 아이가 다 금이 요렇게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지금 하나, 둘, 두 번째 아이, 그리고 여기 밑에 세 번째 아이, 요렇게 네 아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백마리아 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지금 통채, 네, 뽑아서 보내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얼굴 천천히 보시면, 네, 나머지 하나이 빼고 나머지 아이는 인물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설백마리아. 네, 요 아이가 금이 살짝 짙은데요. 요 아이도 커팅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속에서 저기 속에서, 예, 녹이 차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설백마리아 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오늘 판매가 칠만 원 준비했습니다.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도감 마리아 준비했습니다. 마리아 군생입니다. 지금 보시면 도감 굉장히 이렇게 환엽으로 예쁘게 나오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금 발현 아주 좋고요. 입성도 환엽으로 굉장히 예쁜 아이들입니다. 지금 보시면 저기 밑에 자구 또 있죠. 하나, 둘, 요 아이까지 셋, 그리고 요 아이 넷, 요렇게 있는데요. 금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지금 요 밑에는 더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 안 되지만 요 아이까지 치면 다섯 아이까지 되겠네요. 지금 요 아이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지금 보이는 아이만 다섯 아이입니다. 요 아이 보시고요. 음, 천천히 한번 보세요. 요 아이, 어, 환엽으로 굉장히 금이 예쁘게 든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판매가 십오만 원, 네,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제가 아끼고 아끼던 아이, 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고급종 여러가지 마리아 복륜금을 구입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나온 아이고요. 요 아이도 특별한 이름은 없이 제가 마리아 복륜금으로 구입한 모주에서 나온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충수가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가 지금 칠 센티미터가 요렇게 넘는 사이즈입니다. 천천히 한번 보시면요. 네, 칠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고요. 지금 요 아이 금 상태를 보시면 굉장히 멋지고 예쁘고 우아하게 나와 있습니다. 입성도 여러분들 한번 천천히 보시고요. 입성 또한, 네, 좀 독특하게 요렇게, 네, 살짝 요렇게 휘인 듯한, 네, 요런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음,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 특별 할인가 십만 원 준비해 봤습니다. 보시고요. 고급종 저렴하게 한번 키워보겠다 하시는 분 요 아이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카사노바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이름이 참 독특해요. 카사노바. 네, 그런데 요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십이 센티미터가 넘고요. 제가 번식하다가 나온 아이인데요. 여러분들 무지 가격에 제가 오늘 요 아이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금이 살짝 보이는 느낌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네, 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네, 되는 아이. 총수 보시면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제가 오늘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얼굴 한번 보시고요. 요런 품종 없는 사, 없는 분들 한번 번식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립니다. 보시고요. 카사노바 요 아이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보시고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그로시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요, 요 아이가 굉장히 핫하게 여러분들한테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로시금. 요 아이는 사이즈가 지금 십이 센티미터, 네, 중품입니다. 중품.
요 아이 얼굴 한번 보시고요. 지금 요 아이는 네, 판매가 십오만 원 준비했습니다. 그로시금 중품입니다. 지금 층수 보시면 여기 밑에 예, 요 잎이 일, 일 층이고요. 그 다음에 이 층 여기서도 충분히 커팅 가능하고요. 지금 사이즈 보시면 얼굴 위에서 한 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나오고요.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그로시 금입니다. 보시고요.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대왕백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물듬도 그렇고 금도 그렇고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대왕백금 요 아이 사이즈 지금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얼굴 한번 보시고요. 요 아이는 음, 지금 층수 굉장히 좀 이렇게 생각보다 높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요런 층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대왕백금 금 발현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요 아이는 판매가 팔만 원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분체 배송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제가 탄탄하게 안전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왕백금 팔만 원입니다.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보스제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보스제이라는 이름을 명칭을 제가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왼쪽 화면에 얘 모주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가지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에보니 복륜금으로 들어왔다가 너무 비슷한 종이 많아서 제가 분류를 해서 키우고 있는 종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녹이 짙어 보이지만 요 아이들 속에 자세히 보시면 저 속에서 다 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요렇게 요런 잎처럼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요렇게 금이 녹금으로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네, 보시고요. 요 아이 지금 자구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지금 현재 네 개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고요. 요 아이는 판매가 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네, 요 아이도 분체 배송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보시고요. 요 아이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